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들, 테일입니다. 오늘 영상은 99시즌 아드라실의 시련 공략 영상입니다. 이제 100시즌이 코앞으로 다가왔어요. 2주년 업데이트가 다가와요. 3월 12일날 오픈했었으니까 <laughs> 벌써 2주년입니다. 와, 씨, 시간 너무 빠르다. 제가 A3를 시작한 지 2년이 됐다는 건데 아드라실을 올린 지 한 1년 반 정도 됐다는 소리겠죠? 1년 반 좀 더 됐나? 일주일에 한 번 올리는 영상이지만 여러분들이 계속 꾸준히 봐주신 덕분에 이게 가능하지 않나 싶습니다. 지금 이 사이트 화면은 A3 스틸얼라이브 공식 사이트에 들어가면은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설슈 선택 상자를 2주년 쿠폰 사전 등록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최초로 전설슈 선택 상자를 주는데 여기에는 쉐도라랑 로크가 없어요. 파텔라, 올체, 투스코, 이구아, 피지아, 유리스 중에서 여러분들이 고를 수 있습니다. 물론 필요하신 거를 받으시면 되고요. 이거는 뭐 그냥 여러분들 핸드폰 번호 인증하면 끝이에요. 그리고 기존에 하셨던 유저들도 똑같이 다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인증을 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번 2주년 업데이트에서는 매일매일 무료 뽑기 11회, 그리고 리미티드 소울러너 이상한 병아리 하나 <laughs> 2주년 병아리 하나 주고요. 그리고 7일 출석 가면은 팔성 신화, 소울스타 선택상자도 준다고 합니다. 다만 여기에서 벨라우스, 라시엘, 엘리안 중에 선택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 아마 갈갈이 하게 되겠죠. 그리고 신규 서버도 같이 열리나봐요. 신규 서버에서 흰다이아, 핫타임 이벤트, 랭킹 이벤트 같이 진행한다고 하고, 2주년 선물 보따리로 문화상품권이랑 뭐 갤럭시 Z 플립 3 버즈 프로 이렇게 준다고 하고, 이거는 한번 좀 받아보고 싶네. 그리고 2주년 업데이트에 2차원의 화랑, 신규 소울러너, <laughs> 얘도 소울러너야? 타고 다니네요. 오크 같은 게 있고, 공성전도 업데이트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 꼭 사전 등록해 주시고 바로 아드라실 공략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는 난이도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바로 공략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으로 개인전 쉬움입니다. 개인전 쉬움은요, 저 대장 삐에로를 잡으면 돼요. 좀만 뒤로 와서 이 대장 삐에로가 보면은 이렇게 파란색 동그라미 조그만 거 떨구는데 이 운석에 맞으면 기절에 걸립니다. 그래서 저거는 피해 주셔야 돼요. 이 대장 삐에로를 치시면 되는데, 대장 삐에로를 치다 보면은 또 이제 부하 멍멍이 같은 거 하나 소환해요. 걔는 무시하시고 그냥 삐에로를 잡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운석에 맞으면 기절에 걸립니다. 한 2초 정도 걸려요.
그 외에는 딱히 패턴이 없고 저 탈출한 멍멍, 그냥 무시하시고 삐에로를 잡아주시면 돼요. 처음에 저는 이 탈출한 멍멍이 잡아야 되는 줄 알고 잡았는데 이따가 보니까 또 두 마리가 더 나오더라고. 그래가지고 아, 안 잡아도 되는구나 생각했습니다. 혹시나 만에 하나 쟤 잡아야 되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안 잡아도 클리어 되는 걸로 보입니다. 왜냐면은 추가적으로 더 소환하는 게 대부분 추가적으로 소환하면은 안 잡아도 되는 애들이거든. 그래서 잡으시면은 깔끔하게 클리어. 다음은 개인전 어려움입니다. 보시면은 삐에로들이 어떤 방향이든 나와요. 근데 제가 추천하는 방향은 3시 방향인 것 같고요. 3시 방향에서 이렇게 4마리 뭉쳐가지고 한 방에 잡아주세요. 이 친구들을 잡으면은 아까 전과 동일하게 대장 삐에로가 나옵니다. 대장 삐에로는 패턴이 동일하기 때문에 그냥 저 떨어지는 운석만 조심하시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다 할 패턴이 없어요. 깔끔하게 클리어. 다음은 쉬움 2입니다. 쉬움 2는요, 한시 방향에 이 에고리 여전사가 나오고요. 그 옆에 이제 남전사들이 나와요. 이 남전사들 그냥 여전사 잡다 보면 다 죽거든요. 그냥 무시하시고 여전사를 쭉 데미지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 친구는 남전사를 계속 소환해요. 남전사가 죽으면은 남전사가 또 나오고, 남전사가 죽으면은 남전사가 또 나오고 계속 반복이 됩니다. 그래서 그냥 데미지를 넣어주시면 되는데, 이렇다 할 CC기도 없고 그냥 쭉 잡다 보면은 이 친구가 불멸을 씁니다. 피가 한 10% 정도 남아서 이렇게 불멸을 쓰는데 맵 어딘가에 이 부유석이 생성이 돼요. 이 부유석을 부수면 불멸이 풀립니다. 그래서 딜 센 분들은 얘 치고 딜 약한 분들은 부유석 찾아가지고 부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부유석을 부신 다음에 여전사 마무리하시면은 깔끔하게 클리어. 다음은 2인 어려움입니다. 1시 방향에 여전사 동일하게 나오고요. 여전사와 동일하게 남전사도 같이 나옵니다. 쉬움과 동일하게. 그리고 마찬가지로 때리다 보면은 한 15%, 한 20% 사이에 부유석을 소환하고 불멸을 씁니다. 부유석 이렇게 찾아주시고요. 부유석 부순 다음에 마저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쉬움과 동일한 패턴이라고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전사 잡으면은 깔끔하게 클리어. 다음은 쉬움 3인입니다. 쉬움 3인 같은 경우에는 3시 방향으로 가면은 이 번개두른 대지르가 나와요. 그리고 이 친구의 이 원 패턴, 이 패턴이 광역 침묵이거든요. 침묵 시간이 좀 깁니다. 그래서 피해 주셔야 되는데 무적기로 피할 수 있어요. 회피를 쓰든 무적 기술을 쓰든 해서 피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번개두른 대지르를 때리다 보면은 그 번개두른 대지르 환영을 또 소환을 해요. 그 환영들도 번개두른 대지르랑 동일한 스킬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얘네들이 그 환영 주제에 안 잡으면 클리어가 안 돼요. 그래서 다 잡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친구들을 다 겹쳐야 되는데 이 겹치는 거는 어려움에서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의해야 될 거는 이 원 광역을 주의를 해야 되고요. 이 원 광역 말고도 CC기가 몇 개 더 있어요. 이 원 CC기를 제외하고는 이 파란색 CC기를 피가 어느 정도 달면 써요. 여기 동그라미 원이 있는데 기절에 겁니다. 저 원에 들어간다고 기절에 안 걸리지 않아요. 그냥 기절이 걸리고 이 보라색 광역은 맞으면 이동속도 감소에 걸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피해야 되는 거는 그 원 침묵하고 저 기절, 광역 기절, 이 두 개 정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될 거는 원 CC기는 무적으로 꼭 피해 주시고, 기절 같은 경우에는 피할 수 있으면 피해야 돼. 대부분 못 피할 거니까 그냥 알고 있어라. 그 정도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외에는 이 데지르를 겹쳐가지고 같이 잡으면 되는데 이 같이 잡는 거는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어려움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세 마리를 다 잡으면 깔끔하게 클리어. 다음은 어려움 3입니다. 어려움 3인 동일하게 3시에 가시면 되고요. 이 번개두른 데지르 똑같이 쳐주세요. 그리고 아까 전에 말씀 안 드렸는데 그 분신은 피가 50% 정도 달았을 때 소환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번개두른 데지르가 피가 어느 정도 달았다, 분신을 소환했다 싶으면 이렇게 올라가세요. 이렇게 올라가면은 얘네들이 겹쳐요. 보시면은 번개두른 데지르가 아가뚱님을 타겟을 하고 있었는지 바로 위로 올라가죠. 이렇게 세 마리를 겹쳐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알아야 될 거는 이 환영이 아래에서 나오는데 여러분들은 위로 올라가야 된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 얘네들이 그 원 패턴 쓴다 했잖아요. 그 똑같은 침묵 패턴을 쓴단 말이야. 한 번 걸리면요 계속 걸려요. 그렇기 때문에 위로 올라가서 자리를 잡는 게 좋아요. 아래로 내려가시게 되면은 이 번개두른 데지르 환영 말고 이 본체가 내려오는 거 기다리다가 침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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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한 걸려가지고 클리어 시간이 굉장히 느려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위로 올라가서 얘를 붙여주는 게 더 편하고 빨라요. 네. 그래서 이렇게 겹쳐주고 나서 잡으시면 되는데 만약에 침묵에 걸렸다 그러면은 회피로 침묵 한 번을 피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안 그러면 아까 말했다시피 계속 걸릴 수 있어요. 계속 걸리면은 푸는데 굉장히 오래 걸리는데 침묵 시간 엄청 길어요. 그리고 때리다 보면은 이렇게 기절 패턴 보실 거고, 네, 그러면은 깔끔하게 클리어. 네, 이렇게 아드라실의 시련 99시즌 공략을 마치도록 하겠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다음 영상에 봐요. 안녕.